막 넘기면서 봤는데 그렇게 보면 진짜 이해가 되나요? 하도 여러 번 질문 받아서 <laughs>
이것만 열 번째인 것 같아.
어, 대답을 스스로 한번 해주세요. 어떤 느낌이고 어떻게 보는 거라고.
그냥 탁탁 찍고 넘기면서 보는 거고 느낌은 좀 저번 거랑 빠를 뿐이지 별 그 신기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책 보는 느낌은 그게 좀 더 나은 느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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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떤 게 더 나은 느낌?
이해도.
이해도가 어떤 게 더 나아요?
지금
지금 보는 게 예전에 천천히 한 글자씩 보는 게 더 이해도가 높아요? 지금이 더 높아요?
지금.
지금이 더 높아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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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렇게 휙휙 넘기는데? 그게 더 이해가 돼요? 진짜? 우와. 수민이가 보인다고 했을 때랑 지금 훈련은 솔직히 예전에 안 보였을 때 훈련하는 것보다 지금 훈련은 수민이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기도 한데 맞나요? 맞죠? 근데 왜 더 열심히 하나요? 다 보이는데.
저번에 했을 때 보인다고 우쭐해져가지고 훈련 안 하고 난 보이니까 안 해도 된다면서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풀이랑 막 놀고 댕구랑 포항 가서도 막 놀다 보니까 갑자기 막 강아지랑 놀고 막 그 자유롭게 해버리니까 오늘 자율적인 건 맞는데 훈련을 안 하니까 보이는 게 사라져가지고 다시 사라지고 싶지 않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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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다시 사라지고 싶지 않아서 스스로 더 열심히 해요? 응.
응, 기왕 노력한 거 지금 끝까지 노력해서 성과를 얻어내는 게 더 낫잖아.
음, 그래요. 선생님은 이거 얼마 정도 하면은 이제 된다고 했죠?
일 년.
일 년. 그래서 일 년은 끝까지 해볼 거예요?
응, 일 년보단 평생이 더 엄청나게 많잖아.
네. 그치.
그 일 년이란 것은 우리의 한 평생에 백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.
응. 어, 한평생에 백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?
응,
음, 알았어. 우리 열심히 해보자.
응.
음. 수민이가 보인다고 했을 때랑 지금 훈련은 솔직히 예전에 안 보였을 때 훈련하는 것보다 지금 훈련은 수민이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기도 한데 맞나요? 맞죠? 근데 왜 더 열심히 하나요? 다 보이는데.
저번에 했을 때 보인다고 우쭐해져가지고 훈련 안 하고 난 보이니까 안 해도 된다면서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풀이랑 막 놀고 댕구랑 포항 가서도 막 놀다 보니까 갑자기 막 강아지랑 놀고 막 그 자유롭게 해버리니까 오늘 자율적인 건 맞는데 훈련을 안 하니까 보이는 게 사라져가지고 다시 사라지고 싶지 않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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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음. 어, 다시 사라지고 싶지 않아서 스스로 더 열심히 해요? 음.
응, 기왕 노력한 거 지금 끝까지 노력해서 성과를 얻어내는 게 더 낫잖아.
음, 그래요. 선생님은 이거 얼마 정도 하면은 이제 된다고 했죠?
일 년.
일 년. 그래서 일 년은 끝까지 해볼 거예요?
응, 일 년보단 평생이 더 엄청나게 많잖아.
네. 그치.
그 일 년이란 것은 우리의 한 평생에 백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.
응. 어, 한평생에 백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?
응,
음, 알았어. 우리 열심히 해보자.
응.
음.